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일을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일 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봅시다. 자, 이제 시간 접속사 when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 접속사 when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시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when 뭐 있어요? 그렇죠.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라고 쓸 때 우리는 시간 부사절이라고 하죠. 시간 부사절이고요. 자, 언제라고 쓸 때 우리 의문사죠. 의문사. 됐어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 부사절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보시면 자, when이 뭐뭐라고 뭐뭐 할 때라고 쓸 때 접속사입니다. 시간 접속사, 시간 접속사고요. 뒤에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나오겠죠. 이 동사가 나오는 이 자리에다가 동사 나오는 이 자리에다가 will 동사 원형을 쓸 수 있냐 없냐라는 걸 판단하시란 이야기예요. 됐어요? 자, 이때 시간 부사절, 시간 접속사 when 시간 부사절일 때 우리 부사절 안에다가 will 동사 원형 쓴다 안 쓴다? 절대 쓰지 않는다고. 쓰지 않는다고요. 시간 마찬가지로 조건 부사절 if에서도 쓰지 않았죠? 시간 부사절 안에도 마찬가지로 쓰지 않습니다. 그럼 뭘 쓴다? 뭘 쓴다? 조건절에서 조건절에서 if에서 뭐 썼어? 현재 시제 썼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제 씁니다. 여기도 현재 시제 이렇게 쓰시면 돼요. will 동사 원형 쓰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의문사일 때는 의문사일 때는 when 안에다가 when 안에다가 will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거 맞는 문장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결국에 결국에 얘도 마찬가지로 뭐란 이야기요? when도 해석해보란 이야기야. 눈탱이로 문제 풀지 말란 이야기야. 됐어? 자, 한번 봅시다. 그 여자가 집에 되돌아올 때, 되돌아올 것일 때, 그죠? 올 때 내가 나 밖, 뭐야? 뭐하러 나갈 거야? 놀러 나갈 거예요. 그렇죠? 그 여자 왔어, 안 왔어? 안 왔죠, 아직. 올 거죠? 그죠? 그렇게 올 때 어쩐다? 놀러 나갈 거예요. 그래서 will 동사 원형을 썼어. 그죠? 앞으로 올 거니까 썼대. 근데 안 되죠. 쓰면 안 된다고, 이렇게. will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되고 항상 뭘 쓴다고? 현재 시제 쓰시면 된다고. 현재 시제 뭘 쓰면 된다고? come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 했어. 착실하게 어떻게? 삼인칭 단수 s까지 딱 she comes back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줄 수 있냐 없냐라는 게 시험 문제입니다. 얘 한번 밑에 한번 볼까요? 너 아니? 너 아냐? 그 여자가 되돌아왔을 때 아냐? 뭐뭐 했을 때라고 하니까 이상하죠? 그죠? 뭐야, 이거는 언제죠? 언제 언제? 언제 그 여자가 되돌아올지 너 아니? 그죠? 언제 집에 들어오는지 아냐? 그렇죠? 그래서 이건 언제란 뜻의 의문사니까. 의문사니까 여기다가 뭘 쓸 수 있다? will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맞다. 됐어요? will 동사 원형을 써야 한다. 됐어요? 여기다가 또 착실하게 왔어 보고 when 안에다가 will 동사 원형 못 써? 하고 이걸 착실하게 또 이걸 갖다가 comes 이렇게 앞에서 이야기했지. 이럴 때는 꼭 S 써준다고. 그러면서 틀려. 이 꼼꼼하게 틀려본다고 이렇게. 어떻게? 언제란 뜻이에요. will 동사 원형 쓰는 게 맞다고. comes 쓰시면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 미래 시제. 언제일 때는 will 동사 원형 쓸 수 있다고. 결국에 무슨 문제라고? 해석 문제라고. 됐죠? 그러면 when에서만 그냥 그렇지 않아요. 모든 시간 부사절에서는 그렇습니다. 시간 부사절. 뭐 시간 대표적으로 while도 시간 부사절이죠. before도 시간 부사절, before, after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after, until, 그죠? until 이런 것들도 전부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이 동사 자리에 will 동사 원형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시간 부사절 안에서 will 동사 원형 쓰면 안 된다. 됐어요? 기억해 줍시다. 기억해 둡시다. 됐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if하고 when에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조건절하고 조건절하고 시간 부사절에서는 어쩐다? 어, 주어 다음에 동사 자리에 미래 시제 쓰지 않고 현재 시제 쓰더라. 됐죠? 삼 인칭 단수일 때 정확하게 에스까지 써주는 꼼꼼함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무슨 문제더라? 해석하는 문제더라. 됐죠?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